안녕하세요. 저는 징기스캅TV 태무진하고 형 동생으로 알고 있는 경찰관입니다. 지금 태무진이 부탁을 해가지고 이 자리에 앉게 됐는데 할 수 있는 말은 해드릴 거예요. 제가 말할 수 있는 한도 내에서는 최대한 얘기를 해드리려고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저는 지금 서울의 모 경찰서에서 형사생활을 하고 있고, 과거 이제 실종 수사팀에도 근무를 했었고, 마약팀에도 근무를 했었고, 지금은 강력팀에 근무를 하고 있고, 형사생활을 좀 하고 있습니다. 실종팀은 예전에는 그 실종수사팀이 형사과 소속이었어요. 형사과 소속이었기 때문에 그때 당시는 이제 실종팀에서 근무를 했고, 형사과에서 여청과로 이제 실종팀이 넘어간 후로 저는 실종팀에서 나왔죠. 여청 같은 경우는 솔직히 형사가 아니에요. 말 그대로 여성 청소년계, 여성 청소년과로 이제 변경이 됐는데, 예전에 변경이 됐는데, 여성 청소년과는 수사를 하는 곳이라고 생각하지 않고 형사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좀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저는 형사를 하고 싶어서 경찰에 들어왔기 때문에 제가 굳이 여성 청소년과에 소속돼 있고 싶지 않아가지고 다시 형사과로 넘어오게 됐습니다. 손정민 사건에 대해서는 언론에서도 이제 많이 접했고, 근데 언론에서 접한 것만큼 경찰 내부에서는 손정민 사건을 이렇게 뭐 큰 이슈로 보진 않았어요. 않고 있어요, 지금도. 그냥 어찌 보면은 변사 사건이에요. 한강에서 일어난 변사 사건. 뭐 지금 언론이나 뭐 이런 인터넷 카페에서는 손정민 사건에 대해 뭐 음모론도 제기되는 것 같고, 배후 세력이 있다고 하고, 뭐 별의별 말들이 많은데, 현직 경찰 내부에서는 그렇게 손정민 사건이 뭐 큰 이슈? 뭐 이슈는 이슈지만 그 정도는 아니라고 생각해요. 참고인이 변호인을 선임했다. 그거는 솔직히 좀 의아해요. 좀 이해를 할 수 없는 부분이고, 저도 뭐 형사생활을 한 15년 넘게 했지만 아직까지 본 적은 없어요. 솔직히. 솔직히 말씀드려서 본 적이 없어요. 처음인 것 같고, 참고인이 변호인을 선임한다는 거는 좀 이상하긴 해요.
왜냐면은 변호인을 선임한다는 거는 자기가 뭐 캥기는 게 있거나 뭐 꿀리는 게 있어가지고 겁을 먹어서 미리 선임을 해가지고 피의자로 전환이 됐을 때, 피의자로 전환이 돼도 계속해서 변호인의 조력을 받기 위해서, 그래서 변호인을 선임하는 건데, 자기가 뭐 꿀릴 게 없고 숨길 게 없고 뭐 이렇다면은 굳이 변호인을 선임할 필요가 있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그건 조금 이상하죠. 솔직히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상해요. 의심이 간다? 뭐 이상한 건 사실이에요. 저 처음 봤습니다. 블랙아웃은 뭐 우리 동생도 술을 먹으니까 알고, 나도 술을 마시고 블랙아웃 상태가 돼봤으니까 알겠지만, 블랙아웃은 있을 수는 있는데 그 8시간인가? 8시간? 8시간, 9시간 뭐 all 블랙아웃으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전부 다 블랙아웃이 됐다는 거는 솔직히 좀 말이 안 돼. 그래. 말이 안 되는 건 맞아. 왜냐면 중간중간에 기억이 날 법도 한데 아예 기억이 안 난다. 아예 all 블랙아웃 주장한다는 거는 내 경험상은 좀 힘들어. 형사과에서 근무를 하게 되면 주취자를 굉장히 많이 상대를 합니다. 거의 뭐 사건의 절반 이상이 주취자를 상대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 아예 블랙아웃이다. 그건 좀 의심이 갑니다. 분명히 생각이 날 거예요. 나는데 얘기를 안 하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8시간 동안 아예 필름이 끊기는 거는 힘들어요. 왜냐면 중간에 분명히 깨가지고 아무리 술을 많이 처먹고 경찰서에 들어와. 일단 우리가 재워. 아니면 수갑을 묶어놓고 더 이상 이렇게 행세수사를 못하게 수갑 묶어놓고 재워. 재우고 1시간에서 1시간 다 빠르면은 뭐 10분, 20분 만에 잠깐 눈만 붙이고 일어나도 제가 여기 왜 있죠? 뭐 이렇게 술이 깨. 그 다음에 다시 블랙아웃 상태가 될지 안 될지는 뭐 그 사람 뭐 체질에 따라 다르겠지만, 지금 이 사건처럼 뭐 8시간 내내 뭐 아예 깜깜무소식이다, 필름이 아예 끊겼다, 이거는 현실적으로 말이 안 돼. 이건 내 개인적인 사견이야. 근데 말은 안 돼. 환경미화원은 내가 우리 동생하고도 얘기를 했지만 수사를 좀 깊게 파야 되는 부분인데, 서초서에서 왜 그렇게 수사를 진행했는지는 좀 의문은 남아요. 왜냐면은 환경미화원이 거짓말 탐지기도 거부를 했고, 뭐 약간 사건에서 발을 빼려는 거를 언론을 통해서 봤어요. 봤는데 이해가 안 되는 부분도 있고, 2주일 동안 휴대폰을 자기 캐비넷에 보관을 하고 휴가를 갔다 왔다라고 했는데, 분명히 담당 형사들이 그때 당시 그 한강공원 유실물 센터 직원한테 공문도 보내고 휴가자, 병가자 뭐 이런 자리에 없는 사람들한테, 부재 중인 사람들한테도 일일이 전화를 해가지고 뭐 휴대폰 발견한 사실이 있냐 없냐 이거를 다 물어봤는데 그때 당시 없다고 했어. 없다고 했는데 휴가 복귀한 후 약 2주일인가? 2주일인가 있다가 휴가를 복귀한 후에 알고 보니까 내 그 캐비넷에 휴대폰이 있었습니다. 그게 손정민 그 친구 거였습니다. 이 말은 좀 안 돼. 의심스러워. 그래서 우리 동생 동영상 그 영상에도 동생이 얘기를 해놨지만 환경미화원이 2주일 동안 누구를 만났는지 어디서 어떻게 그 휴가 기간을 썼는지를 좀 깊게 파봐야 될 필요성은 있어요. 왜냐면은 환경미화원이라는 분이, 환경미화원을 뭐 비하하거나 이런 발언은 절대 아니에요. 가장 이렇게 금전적으로 여유가 있는 사람이 환경미화원을 하지는 않잖아요. 근데 그 사람이 2주일 동안 휴가를 기간에 누구를 만났을까? 혹시나 이거는 제 가설이지만, 제 가설입니다, 이거는. 만약에 손정민 친구 그 A의 그 친구 A 측을 만나서 뭐 솔직히 금전으로 누군가를 매수했을 수도 있는 것이고, 그렇지 않고서는 그렇게 2주일 동안 자기 캐비넷에 휴대폰을 보관하고 있는 거 사실을 몰랐다는 게 좀 납득하기가 힘들잖아요. 그래서 피의자로 환경미화원을 점행으로 점유이탈물 횡령죄로 입건을 해서 피의자로 전환을 하고, 어차피 피의자로 전환을 한다 하더라도 거짓말 탐지기는 못해요. 겉탐지는 임의수사기 때문에 강제로 할 수가 없어. 영장을 뭐 법원에 영장을 받더라도 그건 불가능해. 불가능하지만 피의자로 전환을 한 이후에는 그 환경미화원에 대한 강제수사는 대인적 강제수사는 가능하기 때문에 영장을 받아서 이 사람이 2주일 동안 누구를 만나고 어디를 갔고 어떠한 행적을 했는지 경찰이 수사를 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피의자 전환을, 그 점유이탈물 횡령죄를 피의자로 입건을 하고, 피의자 입건한 상태에서 손정민 사건하고 맞물려서 연계 수사를 하면은 충분히 가능했는데, 이거를 그렇게 안 했다는 거는 납득하기가 힘들지.
그렇게 수사를 했어야 됐는데 지금 환경미화원이 점유이탈물 횡령으로 어떻게 입건이 됐는지 안 됐는지는 모르겠지만 묻혀버렸잖아요. 입을 닫아버렸고 뭐 이렇게 된 거지 뭐. 아쉽지. 내사종결로 끝난 거는 맞아. 끝날 수밖에 없는 사건이야. 왜냐면은 사건을 계속 1년, 2년을 가지고 있을 수가 없어. 담당 형사가. 그렇기 때문에 증거가 그 범죄 혐의점을 찾지 못해서 내사종결을 한 거야. 변사 사건이 발생하면은 경찰이 모든 변사 사건에는 경찰이 투입이 돼. 왜? 범죄 혐의점이 있나 없나 이걸 확인하기 위해서 경찰이 수사를 하는 것이고, 범죄 혐의점이 있으면은 입건을 해가지고 피의자를 찾아야지, 처벌을 해야지. 근데 범죄 혐의점을 발견하지 못했을 때는 내사종결로 끝내는 게 맞아. 사건을 뭐 1년, 2년 달고 있을 수는 없잖아. 오죽했으면 그 변사심의위원회까지 열어가지고 그거를 내사종결 했잖아. 그럼 맞아. 범죄 혐의점이 없으니까 한 거야. 일반인들이 보기에는 뭐 범죄 혐의점이 차고 넘친다고 하는데 경찰이 보기에는 증거가 없어. 만약 그 증거가 있다면은 갖다 주세요, 경찰서에. 그러면은 언제든지 수사는 다시 진행될 수가 있어. 내사 종결이 됐다 해가지고 아예 끝난 건 아니야. 다시 증거가 있다면은 충분히 재수사할 수 있어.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시점에서는 내사 종결하는 게 맞아. 내사 종결하는 게 경찰의 판단이 맞다고 생각해요. 강력 1개 팀을 계속해서 본 사건에 투입을 한다고 했는데 현실적으로 그 강력 1개 팀이 손정민 사건을 계속 수사할 가능성은 낮아. 힘들어. 강력 1개 팀이 다루는 사건의 양이 얼만데 당직 한 번만 써도 들어오는 자기 사건이 있어. 절도, 업무, 등등, 절도, 강도, 심지어 강력 사건들도 굉장히 많은데 그거를 다 쳐내기도 상당히 벅차. 근데 계속해서 그 손정민 사건을 달고 간다고? 그거는 명분상 남겨놓은 것 같아. 너도 영상에서 말했지만 나의 생각도 맞아. 그냥 접어버리기에는 국민 여론도 있고 언론도 있고 하니까 일단 명분상 그건 남겨놨다 생각해. 계속해서 수사하는 거는 힘들다고 봐.